출애굽기는 어, 여러 가지 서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부분은 어, 말씀을 읽기에 어, 재미도 있고 또 쉽게 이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었었던 이십오 장부터 가면은 아주 이야기가 복잡합니다. 어, 성경책을 많이 안 읽었던 분들은 어, 이십오 장부터 나오는 이야기를 보면 어, 이거 레위기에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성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복잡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읽으면 읽을수록 사실 머리만 아프고 야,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나라는 생각마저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 것은 사실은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기 때문에 매우 귀중합니다. 오늘 읽었었던 말씀들을 보면요, 이십오 절, 이십오 장부터 어, 어, 시작되는 부분은요, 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성소를 짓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고 해서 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는데, 바로 그 전에 보면 이십사 장에 보면 일 장, 이십사 장 일 절부터는 일 절부터 어, 십일 절까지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어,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과 함께 여호와의 산에서 어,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십일 절에 보면 마지막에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라고 되어 있어서 이것은 하나의 예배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사십 일을 있으면서 어, 기도 중에서 주님으로부터 충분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의 내용이 바로 이십오 장부터 있게 되는데요. 이 모든 것은 어, 구 절에 있는 것처럼 물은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해서 이 장막이라는 것은 텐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서 텐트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동식 하나님의 최초의 성전을 짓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그래서 이것이 나중엔 회막 또는 어, 장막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둘은 약간의 차이점이 있긴 한데요. 예를 들어서 장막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스라엘 진중에 가운데 거하는, 어, 맨 가운데 있는, 어, 텐트를 이야기하고요. 그곳에서 바로 언약궤가 놓이는 그런, 어, 하나님이 계신 이동식 성소가 됩니다. 그런데 에, 어떨 때는 또 회막이라고 해가지고, 어, meeting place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 영어로 하면, 어, tent of meeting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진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진 밖에 떨어져 있어서 그곳에서는 오히려 별관처럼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곳으로 진을 떠나서, 어, 회막이라는 곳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것이 하나의, 어, 성전으로 통합되는 형식이 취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중요한 개념들이 나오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읽었었던 다른 구절들하고 통합돼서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라는 부분입니다. 성전을 짓는데요. 어, 오늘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라는 말씀을 모두 몇 번 읽었을까요? 열심히 읽으셨는데 숫자는 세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십오 장 일 절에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 장에 보시면 두 번째가 바로, 어, 십일 절에 있고요. 그 다음에 십칠 절이 세 번째, 이십이 절이 네 번째, 그 다음에 삼십사 절이 다섯 번째, 삼십일 장이 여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에 안식, 다 짓고 나서 안식일을 맞이하는 게 일곱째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들이 보면은, 어, 굉장히 고도로, 어, 새로운 창조, 일곱, 여섯 번째 창조 행위를 끝나고 마지막 날 안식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성전을 아주, 어, 고도로 정밀하게 계획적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것이 나중에 바울한테 가서는 너희는, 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뭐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발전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사실 오늘 읽었던 것처럼 하나하나씩 하나님의 성전을 구성하는 저희들 자신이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이 결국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매일매일 나와서 말씀을 듣는 것은요, 사실 성전을, 하나님의 살아계신 성전을 짓는 과정이고, 그 말씀 하나하나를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 몸에 거하시는 거처를 마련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을 닫고 성경책을 아무리 본다 하더라도 한 번에 다 볼 수가 있나요? 이걸 일 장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는다 치더라도 이것이 하루 종일 읽어도 며칠이 걸립니다. 그런데 읽었다 치더라도 그걸 다 이해하나요?
이 성경책은 참 신비로운 책이기 때문에 사실 똑같은 말씀을 읽어도 제 자신이 십 대 때 읽었었던 것과 이십 대 때 읽었었던 것과 삼십 대 때 읽었었던 것과 사십 세 때, 그 다음에 오십 대가 다 돼서 읽을 때마다 같은 말씀이라도 이, 그 전달되는 의미는, 의미는 달라집니다. 거기다가 인생을 더 아는 나이가 돼서 육십, 칠십, 팔십이 돼가면은 점점 더 그 알게 되는 깊이가 달라지겠죠. 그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은 한 번에 다 알 수도 없고 또 인생을 겪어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서 차근차근씩 조금 조금씩 이렇게 여러 가지 기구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새로운 창조를 하듯이 일곱 개의 말씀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여러 가지 예물의 내용을 들어보면, 보면은요, 아주 아름다운 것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청, 예물들과 금, 금과 은과 놋 중에서 사실은 지성소를 만드는 건 다 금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바깥에 지성소에서 멀수록 놋으로 발전하게, 놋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 말씀의 가운데로 갈수록 귀한, 귀한 것을 배치해 놓고요. 마찬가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짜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어, 지성소와 아, 성소를 구분하는 그 막을, 어, 커튼을 만드는데도 바로 이 청색, 자색, 홍색 실로 해서 그룹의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깔게 됩니다. 그러니까 걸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예물들 중에서 가장 귀한 것일수록 말씀 가까이에 배치해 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맨 마지막에 있는 이런 가죽들도 보면은요, 해달의 가죽이라는 것이 각주에 보시면 돌고래 가죽입니다. 사실 이 해달의 가죽, 돌고래 가죽은 그 당시에 굉장히 비쌌던 가죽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에, 모양, 색깔로 하면 아무래도 거무칙칙하겠죠. 그렇지만 이 색깔로 보면 볼품이었지만 이게 굉장히 두껍고 그 다음에 보호 능력이 예, 탁월합니다. 그리고 돌고래 가죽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또는 해달의 가죽으로 만들기 때문에, 만들었기 때문에 우기 때 강한 비가 오더라도 그것이 이 텐트를 막아주는 아주 훌륭한 어, 비를 막아주는 어, 보호막이 됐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들을 보면은 어, 이, 이 해달의 해달의 가죽은 마치 볼품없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징한다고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겉모습은 사실은 어, 흠모할 모습이 아무것도 없지만 가장 아, 귀하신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를 감싸고 있는 것과 같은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칠 절에 보면 호마노며 이런 것들은, 이런 보석들은요, 에봇도 나오는데 이건 제사장의, 대제사장에만 취하는 옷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에봇 가운데 그것도 가슴 한복판에 박혀지는 그 보석이 바로 호마노입니다. 그러니까 이 심장 가까이에 이 호마노는 이스라엘 십이 지파를 상징하는, 한 지파를 상징하는 보석으로서 우리 마음속에 가장 귀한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늘 지켜주고 보호하시는 우리들의 자녀의 모습을 바로 가슴속에 새겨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소를 짓는 이 모든 모양이 사실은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애정이 담겨 있고 하나님의 말씀하고 조금이라도 어, 벗어나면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아주 귀하게 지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 출애굽기 이십팔 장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육 절을 가시면은요, 어, 제사장에만 붙어있는 판결 흉배, 흉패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어, 에봇의, 제사장의, 대제사장의 옷에 에봇에 가음, 가슴판에다 붙이는 판결판입니다. 그것도 보면 십육 절에 보면 네모 반듯하게 만드는데, 이 네모 반듯하게 만드는 그 판 위에 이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열두를 만들고 그 보동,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이름을 도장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그 안에 들어가는 어, 것이 바로 이 보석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첫째 줄부터 십칠 절부터 쭉 나오게 되는데요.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이렇게 나오는데 이십 절 끝에 보면 호마노도 나오게 됩니다. 이것처럼 이 여기에 나오는 재료들은 다 정말 귀한 성전을 짓는데 꼭 필요한 것들로만 채워지게 됩니다. 아, 이 말씀 하나하나를 사실은 우리가 아 머리 아프다 너무 복잡하다 하지 말고, 복잡해도 아 이 말씀은 귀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글로 써남겨주신 것이다 생각하신다면 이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말씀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이해할 수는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의미가 깨달은 순간에는 갑자기 이렇게 너무나 귀한 것으로 저희한테 다가오는 것을 생각할 때는 이 말씀이 어려워도 하루하루 배워나가는 과정을 귀하게 생각하시고 빠지지 않고 말씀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배워나가시는 재미를 쌓아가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귀한 예배 시간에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저희들에게 가장 귀한 것으로 어, 하나하나씩 채워주시는 그 과정을 보게 됩니다. 그 가장 중심에는 지성소가 있었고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보니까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듯이 일곱 번의 새로운 창조의 역사를 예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을 만들어가고 계셨다는 것을 생각하니 너무나 감사하고 기쁠 뿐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당장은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한 글자 한 글자를 소중히 생각하고 한 글자 한 글자가 그 귀한 보석보다도 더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가득 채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세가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지었듯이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거하시기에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저희들이 말씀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